이진아, 얘는 이름이 뭐야, 얘.
하지 마.
얘는 이름 뭐야? 응?
루피.
루피야? 할아버지도 좀 해볼까?
어.
<laughs> 루피야? 응. 얘는 누구야?
보여요.
뽀로로, 뽀로로.
보여.
걔는, 얘는? 얘는 누구야?
애기.
응?
애기. 애기.
돼지?
애기.
애기? 아, 애기. 애기? 그러면?
애기. 애기.
애기? 애기.
이게 애기.
<laughs> 애기야, 그게? 이게 애기야?
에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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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디,
애비, 아, 미안해, 애비. 애비. 할아버지가 못 알아들었네. <laughs> 애비, 애비, 이너.
에디, 디.
네, 디, 에디. 에디래. 이거 얘는 누구야?
코용.
크롱. 크롱? 또 누구지? 얘는? 응? 피피? 피피? 패티. 아, 패티. 몰랐네. 응? 얘는?
루피.
아, 루피, 루피. 오, 이러면 몇 명이야? 5명이네?
꼬용 모양이잖아.
응? 음, 음, 음.
이거.